안녕하세요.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사회문화예술교육 음악 강사 장예화입니다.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저, 어, 저는 사회문화예술교육으로 지금 십칠 년 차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함께한 시설을 제가 정리해 보니까 스물여섯 개소를 다녔고, 어, 아동복지시설, 육호보호치료기관, 아동일시보호소 이 외를 다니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서울 지역, 뭐 지역별로 이렇게 표시를 해봤는데요. 사실 제가 십칠 년 동안 엄청 많이 다녔고 엄청 멀리 다녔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강릉, 제주 이렇게 다 표시를 했거든요. 근데 지도를 만들고 보니까 정말 제가 안 간 곳이 너무 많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거 연차 자랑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소개할 곳은요, 육호보호치료기관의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육호보호치료기관은 어, 쉽게 말하면 소년원 전 단계 친구들로 육 개월 보호 감찰을 받는 친구들입니다. 그리고 어, 재판과 판결에 따라서 더 이상 잔류를 해야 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생활 규범을 잘 지키려고 하는 편입니다. 그렇지만 언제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지 항상 이제 조심하고 있는 편이거든요. 제가 돈보스코 오라토리오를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 현재도 다니고 있는데, 어, 이천십삼 년도에 문화예술 교육 취지하고 안 맞게 발표를 일 년에 두 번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고민이 많았고, 또 발표를 준비를 하면 중요한 역할을 맡-, 맡은 친구가 퇴소를 하거나 가출을 하거나 일탈을 해서 발표할 때 엄청 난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근데 아이들과 같이 발표를 해보니까 이 친구들한테는 이런 발표가 굉장히 의미 있는 것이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. 그래서 지금, 지금은 아이들이 무대에 설 때 가장 좋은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현재는 일 년에 세 번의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. 오월과 십이월은 시설에서 하는 큰 행사이고, 어, 시월에 있는 것이 외부로 나가는 행사에 있었습니다. 이게 십일월 일일에 있었는데요. 전국 칠 개소 보호 감찰기관 아동들이, 어, 대전의 카이스트 대학교 수펙스홀에 다 모여서 청소년 문화제를 하는 행사였습니다. 그래서 이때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합창 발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 네, 제가 아이들과 수업을 할 때 항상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. 십칠 년 전이나 지금이나 선생님 이거 왜 해요? 안 하면 안 돼요? 언제 끝나요? 항상 이런 질문을 받고 있는데요. 이런 아이들이다 보니까 제가 항상 음악 수업을 하기 전에 아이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선호 조사를 하는데, 어, 여기 돈보스코에서는 무조건 가요로 시작을 해야만 했습니다. 그런데 큰 행사를 앞두고 선곡을 하는데 좀 고민이 됐는데요. 쉽고 재밌고 화음이 되는 것을 무엇이, 무엇이 있을까? 그러다가 웰러맨이라는 곡을 듣게 되었고, 이 웰러맨을 가지고 아이들한테 보여, 알려줬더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최근에 챌린지로 유행했던 곡이기 때문에 모두가 알고 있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 또 문제가 있었습니다. 가사가 육 절이나 됐어요. 그리고 한국어 버전이 있고 영어 버전이 있는데 아이들이 한국어 버전은 촌스럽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하고 있었고, 아이들은 화음은 저희들이 절대 못 넣습니다라고 항상 거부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노래는 오페라에 나오는 곡인데 아이들이 거부감 말도 못하죠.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어, 이 오페라는 옛날로 친 옛날에 옛날에 없지 티비가 없을 시절에 드라마 같은 거다. 그리고 이 곡이 나오는 이야기를 대충 들려주고 그 다음에 노래를 받쳐주는 반주가 되게 화려한 부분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노래를 조금만 해도 어, 반주가 너무너무 이렇게 퀄리티를 높여줘라고 아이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 악보가 여섯 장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 가사 못 외운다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가사는 여섯 장이지만 아이들한테 직접 들려줬어요. 그래서 반복이 똑같은 게 세 군데가 있고 나머지 사이사이만 외우면 되고 엔딩만 외우면 모든 게 끝나 라고 저희 제가 직접 불러주면서 이걸 한번 하면서 아이들을 설득했던 기-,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런데 아이들이 오케이 한 계기가 있어요. 선생님 이 노래 아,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얘들아 너희들은 모를 수 있는데 거기에 오시는 판사님들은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이 계시지 않을까? 그랬더니 아이들이 그럼 해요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곡을 선택하게 돼서 아이들과 곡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영상 자료랑 아이들이 발표한 자료를 잠깐 편집했는데요. 제가 편집해서 좀 허접합니다. 근데 잠시 같이 보시겠습니다. 아이들이 가요를 좋아하는 친구들이고 화음을 경험하지 못한 친구들이 대부분이에요. 그래서 합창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가 화음을 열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아이들이 아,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요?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태반이었어요. 아, 우리 그거 못해요. 경험이 없었으니까 아이들이 처음에는 부정적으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수업하면 아이들이 눈빛이 아, 우리가 하고 있구나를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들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한 기쁨? 약간 그런 게 느껴져서 요즘 이제 지휘를 할 때 보면 아이들이 눈빛이 이제 빛이 난다는 걸 느끼고요. 그리고 또 선곡을 할 때 저희가 오페라 아리아에 나오는 곡, 아, 오페라에 나오는 곡을 선곡을 했거든요. 그걸 아이들한테 하자고 했을 때 아우 선생님 이런 곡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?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얘들아 이게 굉장히 유명한 곡이고 너희들은 모르지만 사람들이 많이 알 거야. 이럴 때 불러보지 언제 불러보겠냐 라는 설득 과정을 통해서 지금 오페라를 하고 있는데 그 합창 간단한 곡이에요. 근데 아이들이 사실 그건 멜로디만 가르치려고 했었었거든요. 근데 이 노래를 불러보니까 어, 아이들이 화음을 넣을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드는 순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화음을 넣고 있는데 아이들이 처음에는 파트가 멜로디만 익혔다가 알토를 하니까 알토가 점점 점점 애들 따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에 아이들이 자기 파트를 놓치는 게 있어서 우리들끼리 막 웃으면서 수업했던 게 있거든요. 이제 조금씩 덜 따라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발표 때는 아마 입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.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얘들아, 난 너희들을 믿는다. 진짜로 우리가 처음에 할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가면 갈수록 너희들 눈빛이 살아난 걸 느껴. 그래서 선생님 너무 행복하고, 우리가 뭐 등수나 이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발표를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었구나, 그리고 우리가 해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. 여기 반주가 막 멋있죠. 예, 아이들 여기서 넘어, 넘어갔습니다. 육 절의 가사를 한글로 외우고 마지막에 아이들이 자기들 영어를 꼭 넣고 싶다고 해서 본인들이 공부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맨 마지막에 영어 일 절을 외워가지고 엔딩을 마무리했습니다. 아이들이 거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는 것 같았습니다. 여러분 보시기에는 되게 못하는 것처럼 보이시나요? 아, 어떻게 보시는지. 네. 저희 그 예술 강사들은 이걸 보고 허, 너무 잘했다고 얘기를 합니다. 네, 아이들이 있을 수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화음을 만들었냐고 얘기하신 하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어, 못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. 잘 보셨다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아이들과 함께하면서 그 공연장에서 로비에 아이들이 육 호 기관 아이들이 솜씨를 발휘하는 전시회가 있었어요. 그걸 보고 있는데 알토를 잘 이끌어줬던 준이라는 친구가 같이 보고 있다가 선생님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선생님, 저 여기서 나가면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갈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무슨 공부를 하고 싶니? 이렇게 물어봤더니 교육 쪽으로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아이가 하고 싶은 게 생겼구나. 저는 사실 너무 감동받았습니다. 그리고 수업이 저는 대전에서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 일정 때문에 바로 올라왔는데요. 그 다음 이게 공연이 끝나고 첫 수업 시간에 친구들이 저한테 감동을 받았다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너희들한테 감동을 줬다고? 그렇게 물어봤더니 선생님 가, 선생님 영, 인터뷰 영상을 봤는데 날마다 날마다 우리 우리가 눈빛이 살아나는 것을 느껴 이 말에 너무 감동을 받았다고 태서라는 친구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런 거구나. 아이들과 관계 형성이 잘 되면 서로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거구나. 그리고 아이들과 서로 신뢰가 되면 뭐든지 할 수 있구나. 이런 것을 매번 현장에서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복지시설과 함께 한다는 것도 저희가 계속 육 개월마다 아이들이 퇴소하는 아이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합창을 하기 위해서 새로 입소하는 친구들을 계속 인원을 보강해 주셨어요. 그리고 수업 참관, 아이들이요, 너무 기가 막히게 하는 건 제가 수업을 하면 아, 이 선생님은 일주일에 한 번 오는 선생님. 그런데 센터 선생님 계시면 아, 이 선생님은 벌점이나 내 생활 점수를 다 점수를 주시는 선생님인 걸 알기 때문에 수업 참관에 선생님들 계시면 수업 태도 확실히 달라집니다. 그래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 파트 연습도 수업 외에 많이 연습을 시켜주셨어요. 근데 복지시설에 제가 이번에 감동받았던 건 저희 요 위에 사진을 보시면 여기 도서관인데요. 여긴 피아노가 없어요. 그래서 진흥원에서 제공해 주신 키보드로 수업을 했는데 이 키보드, 키보드를 하다 보니까 오페라 곡이 너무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피아노가 필요합니다. 그랬더니 피아노를 기부받아서 선생님들이 그 집에 직접 가셔서 피아노를 옮겨오셔서 조율까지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아, 시설 선생님들이 이렇게까지 해주시는구나. 소통과 협업 그리고 신뢰와 끊임없는 지원이 이렇게 중요하구나. 이래서 아이들이 이렇게 완성할 수 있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과 함께한다는 것은요, 어, 나는 오랫동안 진흥원과 진흥원 수업을 하고 싶다라는 글을 썼어요. 제 밑에. 그런데 이거 육 호기관 애들이 얘기했을까요? 어, 육 호기관 애들은 절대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. 육 개월만 채우고 빨리 나가고 싶은 아이들이기 때문에. 그런데 제가 진흥원 사업 중에 그 일시아동보호소에 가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 친구들한테 맨 마지막 시간에 나무를, 만, 나무를 만들어 놓고 얘들아 우리 꿈을 담은 카드를 한번 써볼까? 내 꿈이 뭔지 얘기 한번 해보자. 그런데 오늘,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야 라고 얘기했더니 한 친구가 선생님 좀 도와주세요 그래요. 글을 못 쓰니까 나는 오까지 써놨어요. 그래서 저 사진에 보시면 보이는데 렛, 그럼 불러봐 선생님 써줄게. 나는 오랫동안 진흥원 수업을 하고 싶다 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때 너무 감동을 받았거든요. 근데 이 아이의 고백이 저의, 제가 지금 진흥원에 하고 싶은 말이 됐어요. 저는 진흥원 수업을 계속 하고 싶은 사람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나의 꿈, 나의 꿈인데 나 왜 꿈을 썼죠? 그러니까 한글을 못 쓴 친구여서 제가 이렇게 써줬던 서울한 친구가 있습니다. 그때의 서우 마음이나 저의 마음이 같은 것 같아요, 지금. 예, 함께 한다는 것은 진흥원 강사시설 아이들을 위해서 문화예술 교육으로 아이들을 변화시키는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는 아동 교육, 문화예술로 교육하신 모든 선생님들께 외쳐드리고 싶어요. 브라보입니다. 감사합니다.